구합니다. 구합니다. 갑니다. 갑니다.
고모 할머니다.
고모 할머니.
언니 그런 소리 하지 마.
그냥 고, 그냥 고모하자.
세이 옷 예쁜 거 사왔다. 고모가 일로 와봐.
이거 누구 거예요?
열어봐야지.
열어봐야지 알지.
요거는 세이 거. 요거는 세민이 거.
이게 거다.
요거는 세종이 거.
우와, 곰돌이다.
우리 아, 멋있다.
아빠 봐봐.
어, 진짜 연예인 같네.
자, 청바지잖아. 네.
아이고, 공주 같네.
아빠, 나 이거 완전 마음에 들어.
그래?
응. 나, 나 이런 스타일 좋아해, 나.
그래?
이분들은요, 남편 상일 씨의 누님들인데 둘째 누님이 칠십 대니까 애들이 고모 할미 이렇게 부른대요.
감사합니다. <laughs>
고모 집에 가서 고모 반찬 만드는 것도 조금 훔쳐보고 <laughs> 집에 와서 만들고 <laughs> 또 몰라는 것부터 물어보고 <laughs> 또 얘기 주고 뭐.
하기는 칠남매 막내인 상일 씨하고 둘째 누님 나이 차이가 열여섯이니까 손녀뻘 되는 조카들이죠.
애들이 와가지고 우리 올케가 살림도 잘하고 애들 이렇게 이쁘게 아주 그냥 그림같이 나눠가지고 너무 이뻐 애들이.
같은 마을에 누님들이 계셔서 많이 의지가 되겠어요. 남편 상일 씨의 주간 근무날. 남편 출근에 애들 등교까지 오전은 아주 정신없이 지났습니다. 남편과 아이들 없이 보낼 수 있는 꿀맛 같은 자유시간인데요. 근데 오은소말리 씨는 포도밭에 왜 가는 거야? 아, 지난번에 남편 상일 씨한테 배운 대로 열심히 어깨 송이를 제거를 하는구나.
좋은 거 놔두고 나쁜 건 뺐고.
그새를 못 참고 또 전화를 했다. 아이고.
퇴근 시간 다 왔는데 좀 집에 왜, 왜 쳐느냐고 또. 신랑, 신랑도 쳐놨대. 큰일 났네. 또 혼나면 어떡하라고. 네, 왜요?
슬아요.
네.
남편이에요.
네. 지금 퇴근 시간 가까우는데 왜 저는 나 바쁘는데.
어, 이제 퇴근한다고.
그래요?
있으면 퇴근할 거라고 아가씨 또 목소리 또 듣고 싶어서 전화했지. 지금 뭐 하세요? 집에, 집에서 뭐 하세요?
남편은 지금 뭐해?
아이고, 어떡해.
나 지금 응.
왜 말이 없어?
응?
또 포도밭에 갔지? 어?
네.
아, 왜 자꾸 가냐고. 가지 말라고 했잖아. 이 뜨거운 땡빛에 가면 어떡해.
그래.
아우, 슬아요.
네.
아가씨, 제발 좀.
혹시 남편이 화났을까 불안한 마음에 서둘러서 오토바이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 보는데요. 집에 와서도 노심초사. 아니 왜 그렇게 걱정을 하는 거예요?
남편 꽤 따라요. 밭에 가지 말라고 하니까 또 가니까 뭐 삐졌지 뭐. <laughs> 말 안 들으니까 막 집에 있으라고 하는데. 어.
아니 남편 찻소리만 들어도 아는 거예요?
왔어, 왔네. 왔어. 어떡하지? 왔어? 왜 그래? 와서 집에 가자. 아니, 왜 말 안 해?
짤빛이 가가지고 그래. 아빠가 해도 다 충분히 다 하는 건데 그거는 혼자 해도. 응?
화나지 말고 웃고. 이렇게 웃어. <laughs>
아, 아빠 회사에서부터 그 얘기 듣고는 동하고부터는 오만 생각이 다 나는 겨.
알았어. 이제 그만하고 우시고. <laughs> 이렇게.
왜 이렇게 아픈 아가, 이쁜 아가씨가 그래.
뭐 아까 시, 시냐고 다 주마 주마 주마라고 해.
아빠 마음, 아빠 말 좀 잘 들어주세요.
알았다가.
집에서 할 일도 아가씨 너무 많아, 애들 때문에. 나 그것도 미안해 죽겠는데.
혼자 일하시는 걸 별로 안 좋아하세요?
아우, 저는 혼자 나가서 일하는 거 내가 해봐서 알거든요. 혼자 일하면은 일 능력도 안 되고 지겹고 너무너무 힘들고 알거든요. 그래서 가서 해도 일도 진척도 없어. 자기 딴에는 이제 신랑 좀 도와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저렇게 자꾸만 몰래 나가서 하는 거 보면 안쓰럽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엄마, 아빠, 저 왔어요. 아빠, 잠깐.
알았어.
사랑해요.
열어. 아빠 오늘 어버이날이라서
아,
아빠 이거. 엄마 여기 하나 더 있어요.
감사합니다.
빨리 달아주세요.
세인아.
여기 편지 있어.
입맛도.
그래, 이거는 등심이야. 아우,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는 쌤이는 만들어가지고나.
아, 이거 만드는 거야.
서이거는 아우, 서이거도 예쁘다.
엄청 예뻐요. 엄마 아빠에게 엄마 아빠 카네이션 예쁘게 만들었어요.
뽀뽀하자.
그래요. 서로 사랑하고 배려하는 게 가족이죠. 얼굴 맞대고 복닥복닥 살다 보면은 더 끈끈해지는 거잖아요.
우리 가족의 남편이랑 애들만 있으면 행복해요. <laughs>